수능을 망쳐도 이게 너의 실패가 되는 것이 아니고 또 새로운 전환점을 만들어줄 뿐이고 넓게 퍼져 있던 그 길들 중에서 몇 개를 골라서 주는 그냥 그 하나의 터닝 포인트일 뿐이다. 너무 긴장하지 말고 마음 편히 먹고 실패했다 생각하지 말라.
수능 일주일 정도 남았을 때 어땠어? 힘들었어?
나는 솔직히 멘탈이 엄청 좀 센 편이고 엔간하면 긴장도 안 하고 시험 칠 때도 한 번도 긴장한 적이 없어서 별로 안 그랬는데 내 친구들 중에 긴장하는 애들 진짜 많단 말이야. 그래서 내가 친구들한테 맨날 해주던 얘기가 있어. 수능을 망쳐도 이게 너의 실패가 되는 것이 아니고 또 새로운 전환점을 만들어줄 뿐이고 넓게 퍼져 있던 그 길들 중에서 몇 개를 골라서 주는 그냥 그 하나의 터닝 포인트일 뿐이다. 너무 긴장하지 말고 마음 편히 먹고 실패했다 생각하지 말라 하고 맨날 해줬었거든.
말을 잘. 이 엄청 명언을 해줬네, 친구들한테. 나도 멘탈이 솔직히 좀 강한 편이어가지고 긴장을 안 할 줄 알았다, 사실. 수능 들어갈 때는 난 긴장을 안 할 줄 알았는데 이제 내가 치는 수능장은 이렇게 오르막 쫙 있었던 데라서 아빠 차로 갔어.
음.
차가 딱 이제 오르막길 딱 다 올라갔는데 심장이 미친 듯이 뛰는 거야. <laughs> 아빠한테 아빠 나 긴장 안 할 줄 알았거든? 근데 그러고 다음에 수능 다 끝나고 아빠가 나한테 말하는 게 네가 긴장한다고 해서 아 이거 됐다. 네가 들어가서 긴장을 할 바에는 여기서 하고 가는 게 낫다. 그 말을 하더라고. 나는 이런 좋은 말을 막 해주거나 하진 않았지만 비슷한 생각을 스스로 하긴 했던 것 같아. 그냥 아니 뭐 그냥 이것도 그냥 뭐 중간고사 기말고사 치듯이 그냥 시험 하나고 또 솔직히 국어 끝나고 나면 이제 모의고사 같다는 생각이 슬슬 들거든. <laughs> 그래서 그냥 이것도 모의고사다. 그냥 하면 된다.
수능 때 멘탈 관리 어떻게 했어?
수능 때 멘탈. 나는 사실 시험 볼 때 그렇게 막 긴장하는 편이 아니거든? 근데 이거를 수능 하면은 내 인생이 엄청 큰 게 결정되는 시험 이러는 이미지잖아.
음, 음, 그지, 그지.
그러니까 그때부터 약간 좀 겁이 나는 거야.
어,
그래서 나는 이런 마음 들지 모르겠지만 일주일 전부터는 좀 놀았어. 마음을 좀 이렇게 두고 엄청 큰 대사가 일어난다 이런 거에 대해서 압박을 느꼈기 때문에 평소에 공부할 때에도 적당히 조금 쉬어주고 적당히 영화도 봐주고 하는 걸 페이스를 유지하려고 일부러 평상시처럼 일상 패턴을 했고, 수능 당일날이나 바로 며칠 직전에는 노래를 좀 신경을 써서 들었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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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생각보다 수능날 아침에 되게 막 엄청 떨릴 것 같고 이러는데 교문 보기 전까지는 뭔가 실감이 안 나잖아.
음. 아, 맞아, 맞아.
플레이리스트를 재밌는 노래를 짜서 좀 이렇게 텐션을 올리는 거야.
어,
지하철에서 같이 타고 가던 응원하러 오시던 우리 고등학교 선생님이 너 뭐하니?
음.
어? 노래 듣는데요. <laughs> 하영이는 노래 뭐 들었어 혹시?
근데 나는 노래를 안 들었어, 수능 때.
안 들었어?
어, 나는 노래를 들으면 좀 깊게 박혀 머리에 그게 그게 끝까지 간단 말이야.
나오는구나.
어, 나와.
시험 볼 때, 영어 볼 때 일 번 타올라라 후후 <laughs> 이런 거 아니야.
다시 한번 어, 이게 나는 들린단 말이야. 그래서 이게 어쩔 수 없이 영어 이게 노래를 들으면 안 돼.
어, 쉽지 않지.
근데 이게 사람마다 또 되게 성향이 다를 수도 있는데 일단은 어, 성향 따라서 노래 듣는 거는 이렇게 텐션 올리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 아니면 나처럼 또 절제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.
맞아. 완전 사바사.
그래서 그거 생각해서 자기가 정해서 했으면 좋겠어.
잘 맞는 걸로.
음, 맞아.
앞에 두 명은 노래를 한 명은 엄청 열심히 듣고 한 명은 아예 안 들었다고 했잖아. 근데 나는 약간 그 중간인 것 같은 게, 야 그럴 때 있잖아, 막 생각이 막 나, 노래가 막, 아, 나 이거 너무 듣고 싶다. 근데도 막 꼭 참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. 나. 오히려 너무 참으면은 오히려 더 생각나거든? 그러니까 너무 듣고 싶으면 그냥 한 번 들어.
그러면 수능 한 달 정도 남았을 때쯤에 공부 어떻게 했어?
솔직히 한 달 남았으면 이제 공부했다 할 건 다 했잖아. 솔직히 이때면. 이게 백 일의 기적 이런 말이 있기는 하지만 백 일은 될지도 몰라요. 솔직히 이건 내가 안 해봐서 잘 모르겠지만 될지도 모르는데 한 달은 솔직히 정리를 해야 돼. 나는 정리를 모의고사를 돌리고 돌리고 했어. <laughs> 그 아침 그 국어 몇 시에 시작하죠?
국어가 아홉 시인가?
어쨌든 그때쯤부터 이렇게 시간대 맞춰가지고 모의고사를 시간마다 풀고 이제 수능 끝날 시간이 되면은 앞에 거 안 매겼을 거 아니야 아직. 그거 다 매기고 이제 오답하고, 그리고 나는 제일 중요하게 내가 제일 이것 때문에 성공했다 싶었던 게 사탐인데, 사탐을 내가 그 옛날에 초등학교 때 막 그 에이포 용지 접어가지고 책 만들기 한 거 있잖아. 그걸 만들어서 그걸 한 두세 장을 해가지고 정리본을 만들었어. 그거에다 오답이나 아니면 내가 몰랐던 선지 이런 거 다 적어놨었어. 그리고 수능 때 이것만 들고 갔어.
나 같은 경우는 여름방학부터 한 시월 초까지 계속 실기한다고 학교를 거의 못 나갔어서 음, 미술이 수, 수시 때 너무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시월 달 이제 딱 한 달 남았을 때 다시 모의고사 패턴을 잡아야겠는 거야.
미술이 그럴 수 있어.
너무 지금 다 흐트러졌고 시간도 감이 안 오니까 그래서 다시 모의고사 푸는 것부터 하루에 두 파트로 풀었어. 아침에 한 번 풀고 저녁에 한 번 풀고 그리고 주말에는 오답을 몰아서 다 하고 그렇게 한 일주일에서 패턴을 다시 찾고.
그래서 이렇게 실기가, 나는 솔직히 실기를 별로 안 했던 타입이긴 한데, 그래서 난 공부할 시간이 사실 많아서 괜찮았지만 이렇게 실기가 있더라도 충분히 뒤집을 수도 있고 충분히 할 시간이 생기니까 실기를 하고 너무 수능 못 볼 것 같다고 걱정 안 해도 돼.
근데 나도 되게 급한 성격이 아니야. 되게 느긋해. 그래서 나도 수능 전에 되게 여유로웠어. 수능 일주일 전에 일주일 단위로 뭐 할 거다, 뭐 할 거다, 뭐 할 거다 해놓지 않고 그냥 매일매일 그냥 일정을 그냥 짰어. 수능 날에 모의고사처럼 그냥 국어 보고 영어 보고, 영어 보고 어, 수학 자고 그냥 사탐하고 그리고 집 가서 솔직히 잤어.
아, 시간을
실기하고, 실기하고 그러니까 피곤한 게 많으니까. 그리고 내가 평소에 정리했던 내용만 그런 것만 좀 정리해놓은 거 확인만 하고 그냥 잤어. 어, 수능 때 그렇게까지 공부 열심히 하면 좋지만 그 자기 <laughs> 성향에 따라 다르, 다르니까 그래도 되게 빡빡하게 하자, 하지 않고 좀 여유를 가지면서 좀 일주일 전에는 그렇게 준비를 했으면 좋겠어.
자, 이제 수능 당일. 이제 전에도 뭐가 있지만 당일도 되게 중요하잖아. 당일이 제일 중요하지, 어떻게 보면. 그치? 근데 이때 막 준비물 아니면 주의점 이런 게 몇 개 있는데, 개인적으로 제일 일 번이 나는 패딩을 좀 부피가 작은 걸 들고 갔으면 좋겠어. 밖은 춥지만 안은 따뜻하거든? 야, 패딩 안 입고 쳐, 솔직히 칠 때. 그래서 앞에 딱 학교 들어가는 이 길이만 버티면 괜찮단 말이야. 내가 수능 칠 때 내 뒤에 사람이 신분증을 이렇게 올려놔. 수능을 치면은 이게 인적 사항을 확인을 해야 되니까 아, 예, 신분증 조금 올려놓기 꼭 기억하고. 근데 이게 내 패딩 모자 안에 떨어진 거야. 못 찾았어, 심지어 이거를. 그래서 쉬는 시간 돼가지고 막 감독관님한테 저 신분증이 없어졌어요 막 이러면서 했는데 알고 보니까 내 모자 안에 있는 거야. 이거 잘못됐으면 어떡했어. 이 사람은 이 뒤에 시험은 감독관님 확인도 못했어.
그니까 아예 못 치는 거잖아.
그러니까 패딩 진짜 주의하고.
그래서 나는 난 수능 칠 때 패딩을 안 입고 갔단 말이야. 내가 부산에 살았었으니까 부산은 상대적으로 좀 따뜻해.
따뜻했겠다, 비교적. 대구는 왜 추웠지?
그리고 나는 하- 집에서 수능 치는 학교까지 거리가 얼마 안 됐어. 그래서 그냥 담요 다리에 두르고 엄청 두꺼운 가디건 이렇게 걸치고 퉁퉁퉁 걸어갔었지.
이럴 수 있으면 이게 최선인 것 같아.
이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인 것 같아.
어, 내가 되게 고등학교랑 오, 삼 분? 삼 분도 안 되는 그런 오피스텔에 살았었어, 고삼 때. 그래서 수능 당시에, 수능날 당시에 그냥 거기 오피스텔에서 바로 짐 챙겨서 수능장 이동을 했는데 그때 이동할 때 내가 민증이 없던 거야. 다 있었는데 민증만 없었어. 근데 나는 내가 실기대회 나갔었잖아. 실기대회 나가려면 민증이 다 필요하니까 그거를 실기 가방에 넣어놓고 학교에 그대로 놓고 나온 거야, 그냥.
어떻게
그 수능을 보려면 일찍 일어나야 되니까 아침 새벽 한 다섯 시, 여섯 시? 그 사이에 일어나야 되잖아. 근데 그럼 그때는 학교가 안 열려.
어떻게 들어가?
어, 그러니까 나도 몰라.
넘었어? <laughs>
우리 학교가 되게 개방된 곳이긴 해.
어.
그래서 선- 아침에 선생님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선생님 근처 사셔서 전화해서 선생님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교문 문 열어주시고 거기서 내가 실기실 들어가서 이거 받고 나오고.
응.
근데 이런 일이 있을 수도 있어. 민증이 없을 수도 있어. 그리고 민증 말고 수험표? 이런 것도 없을 수 있어. 그날 당연히 사람이 실수할 수 있잖아. 까먹을 수 있고. 수능 그 고시장에 가서 가면은 이렇게 알려주셔. 민증이 없어도 이렇게 수험표가 없어도 가서 뭐 관리처라는 그런 곳이 있을 거야 아마. 그런데 가서 저 뭐 안 갖고 왔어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알아서 다 처리해주시고 수능 무조건 볼 수 있으니까 그런 거 걱정하지 말고 가서 꼭 당황하지 않고 시험 잘 봤으면 좋겠어.
수능날 음식 중요했지. 우리는 같은 학교에서 엄청 많이 같은 반으로 배정돼갖고 다른 학교 소문 났어.
아,
우리끼리 책상 여섯 개 붙이고 만찬 차려 먹는다고. 중앙고 애들 미친 거 아니냐고. 너는 어땠어?
어. 그 점심시간 아니고 저 수능 끝나고 밥 먹는 거.
뭐 먹었어?
나 감자탕.
어, 뭐.
어, 나 근데 왜 먹었는지 모르겠어, 생각해보니까.
그래, 속이 뜨끈해질 필요가 있지. <laughs>